거울 속 머리숱이 어제보다 비어 보이신 적 있나요? 그게 바로 탈모의 첫 경고 신호입니다. 오늘 하루 100가닥, 한 달이면 3,000가닥이 사라지는 겁니다. 지금 멈추지 않으면 3개월 뒤엔 되돌릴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베개를 보셨을 때 머리카락이 수북하게 쌓여 있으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 샤워할 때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뭉쳐 있는 걸 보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그게 이미 3개월 전부터 시작된 신호였다는 겁니다. 탈모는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두피의 미세한 변화가 시작되고 아무 증상 없이 조금씩 가늘어지다가 어느 날 빗질할 때 머리카락이 한 움큼 빠져버리는 거죠. 그때 놀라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사실 그 전부터 두피는 이미 여러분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30년간 두피와 모발 회복을 연구해온 박진희 의학 박사입니다. 수많은 분들의 두피를 관찰하고 연구하면서 느낀 건 탈모의 원인 대부분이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머리를 감는 방법, 빗질하는 타이밍, 심지어 커피 한 잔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까지도 머리숱에 큰 영향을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60대 이상 분들 중 70%가 탈모를 경험하는데 그중 80%는 자신이 탈모가 진행 중인지도 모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빠지는 머리카락이 50가닥에서 100가닥으로 서서히 늘어나기 때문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200가닥씩 빠지기 시작하면 그때서야 놀라시는 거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시점에서는 이미 전체 머리숱의 30%가 사라진 상태라는 겁니다. 30%가 사라져야 육안으로 보이거든요. 그 전까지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조용히 진행되는 거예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고 실제로 효과 있는 방법만 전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머리숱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말씀드릴 집에서 하는 단 세 가지 습관이 여러분의 머리숱을 되살리고 탈모 속도를 막아줄 수 있거든요. 뒤에 나올 마지막 습관 하나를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어요. 특히 챕터 3에서 말씀드릴 커피 활용법과 챕터 4에서 나올 로즈마리 오일 사용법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한 달 안에 머리카락이 굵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거든요. 요즘 머리 감을 때 머리카락 빠지는 게 눈에 띄게 늘었다면, 아침에 베개 위에 머리카락이 수북하게 쌓여 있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탈모는 방치할수록 되돌리기 어려워지거든요.
오늘 하루만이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그게 10년 뒤 머리숱을 결정하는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조금만 빨리 오셨어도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분들이 너무 늦게 오신다는 거예요. 탈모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당장 오늘 밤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만 담았습니다. 거창한 치료나 비싼 제품이 아니라 집에 있는 커피 한 스푼, 소금 한 줌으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여러분은 요즘 머리 빠짐 때문에 얼마나 고민하고 계신가요? 하루에 몇 가닥이나 빠지시나요? 댓글로 한번 나눠주세요. 얼마 전에 저를 찾아온 김성호 67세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이분은 아침마다 베개 위에 머리카락이 수북한데 그냥 나이 탓인 줄만 알았대요. 주변에서도 다들 나이 들면 그런 거라고 하니까 그러려니 하고 지내셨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손자가 할아버지 머리 많이 빠졌다고 걱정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셨대요. 거울을 자세히 보니까 정수리 부분이 예전보다 훤히 보이는 거예요. 그제서야 심각성을 느끼고 저를 찾아오신 겁니다. 처음 두피를 확인했을 때 머리숱이 줄었다기보다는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너무 가늘고 힘이 없었어요. 정상적인 머리카락 굵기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두피를 자세히 보니 피지와 염증이 끼어 있었고 혈류가 막혀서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는 상태였어요. 두피를 손으로 눌러보니 딱딱하게 굳어 있더라고요. 김성호님께 물어봤어요. 평소에 어떻게 머리를 감으시냐고요. 그랬더니 샤워할 때 샴푸를 머리에 쭉 바르고 거품 내서 머리카락만 문지르고 헹구신대요. 두피는 따로 신경 쓰지 않으셨던 거죠. 그리고 린스를 두피까지 다 발라서 촉촉하게 만들어야 좋은 줄 아셨대요. 빗질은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봤더니 머리 감고 나서 젖은 상태로 빗으신대요. 왜냐하면 젖었을 때가 더 부드럽게 빗겨진다고 생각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게 바로 탈모를 부르는 습관이었던 겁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아주 단순했어요. 커피 한 스푼으로 샴푸를 섞어서 쓰는 것, 일주일에 한 번 소금 샴푸로 두피 스케일링하는 것, 그리고 샴푸하기 전에 마른 상태에서 빗질하는 습관. 딱 이 세 가지만 실천하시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효과가 있을까 싶으셨던 거죠. 그런데 일주일 지나니까 두피 냄새가 줄어들더래요. 2주 지나니까 머리카락 빠지는 양이 눈에 띄게 줄었고요. 한 달 뒤에 다시 오셨을 때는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두피 냄새도 거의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김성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30년 넘게 잘못된 방법으로 머리를 감았는데 이제야 제대로 된 방법을 알게 됐다고요. 손자한테 할아버지 머리 다시 난다고 자랑했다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입니다. 탈모는 거창한 치료나 비싼 제품이 아니라 매일 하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대부분 그 습관이 잘못됐다는 걸 모르고 평생 반복하신다는 겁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나이 탓이 아니에요. 잘못된 습관 탓입니다. 여러분도 김성호님처럼 30년 넘게 잘못된 방법으로 머리를 감고 계실 수 있어요. 그걸 오늘 바로 잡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두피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거든요. 특히 뒤에서 말씀드릴 소금 샴푸 사용법과 커피 두피 스프레이 만드는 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모르시면 아무리 열심히 관리해도 효과가 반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챕터 5에서 말씀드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제안을 꼭 들으셔야 해요. 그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김성호님처럼 여러분도 한 달 안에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베개 위 머리카락이 줄어들고 두피 냄새가 사라지고 머리카락이 굵어지는 걸 직접 경험하실 수 있어요. 단 끝까지 보시고 실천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식습관과 샴푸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머리숱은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탈모와 직접 연결되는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메모하실 준비되셨나요? 머리카락만 감고 두피는 그대로 두는 습관부터 말씀드릴게요. 대부분의 분들이 샴푸할 때 머리카락만 문지르고 정작 두피는 제대로 씻지 않으세요. 두피에 쌓인 피지와 노폐물이 모공을 막으면 머리카락이 자랄 공간이 없어지는 거죠. 두피 잔여 피지는 염증과 탈모의 주요 원인이라는 연구 결과도 많아요. 이정의 72세님 같은 경우는 두피를 손톱으로 긁으면서 감으셨대요. 깨끗해진다고 생각하셨는데 오히려 두피에 상처가 나서 염증이 악화됐던 겁니다. 손톱이 아니라 지문으로 마사지하듯이 부드럽게 두피를 세정하셔야 해요. 그리고 린스는 절대 두피에 닿으면 안 됩니다. 머리카락 끝에만 사용하세요. 여러분은 머리를 감으시나요? 아니면 두피를 씻으시나요? 이 차이가 10년 뒤 머리숱을 결정합니다. 다음으로 커피를 그냥 마시기만 하는 습관이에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탈모를 유발하는 호르몬인 DHT를 억제한다는 사실 아시나요? 독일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 용액을 두피에 바른 그룹이 모발 성장 속도가 46%나 높아졌다고 해요. 정경수 63세님은 설탕 없는 커피를 스프레이 병에 넣어서 아침마다 두피에 뿌리셨어요.
10분 정도 두피에 스며들게 한 다음 샴푸하셨는데 몇 주 지나니까 머리카락이 눈에 띄게 굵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설탕이나 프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순수하게 블랙커피만 사용하셔야 해요. 단, 매일 하는 건 두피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주 3회 이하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커피를 마시기보다 두피에 뿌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빗질 없이 바로 머리를 감는 습관도 문제예요. 머리카락이 엉킨 상태에서 물에 젖으면 더 심하게 엉키면서 건강한 모발까지 함께 빠져버립니다. 젖은 머리의 마찰은 탈모를 1.7배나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박은하 70세님은 샴푸하기 전에 마른 상태에서 빗질하는 습관을 들이셨는데 그것만으로도 머리카락 빠짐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고 하세요. 머리 끝부터 천천히 빗질하시고 끝이 둥근 브러쉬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 감기 전에 빗질하시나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탈모를 막아줍니다. 피지를 방치하는 습관도 심각합니다. 두피에 피지가 쌓이면 혈류가 차단돼서 모근에 영양 공급이 안 돼요. 대한모발학회 보고에 따르면 피지층이 두꺼운 사람일수록 탈모 진행 속도가 30%나 빨랐다고 합니다. 오재근 69세님은 두피에서 냄새가 나고 간지러움이 심했대요. 확인해보니 피지층이 두껍게 쌓여 있었고 염증도 심했어요. 제가 소금 샴푸를 주 1회 사용하라고 권했더니 2달 만에 냄새와 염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샴푸 1에 고운 소금 1 비율로 섞어서 거품을 내서 사용하시면 돼요. 단 굵은 소금은 두피에 상처를 낼 수 있으니까 꼭 고운 소금을 쓰세요. 머리를 감아도 냄새가 남는 경험 있으신가요? 그럼 피지가 제대로 안 씻긴 겁니다. 오일을 무시하는 습관도 많이 보이는데요. 샴푸를 하면 두피와 머리카락의 유분이 다 사라지잖아요. 그럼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지고 갈라지기 쉬워집니다. 미강유나 코코넛 오일 같은 천연 오일은 머리카락의 단백질 손실을 30%나 감소시킨다는 연구도 있어요. 김정희 65세님은 머리끝이 너무 건조해서 고민이셨는데 샴푸하기 전에 머리끝에 미강유를 소량 발랐더니 윤기와 탄력이 살아났다고 하세요. 샴푸 전에 머리끝에만 살짝 발라주시면 됩니다. 많이 바르면 오히려 떡지니까 소량만 사용하세요. 머리 감기 전에 오일 코팅 해보셨나요? 세안 순서를 잘못하는 습관도 있어요. 샴푸를 하고 나서 바로 세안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샴푸 성분이 얼굴로 흘러내리면 피부에 자극을 줍니다. 샴푸 잔류물이 피부에 남으면 모공 염증이 2배나 증가한다는 보고도 있어요. 송미자 74세님은 세안을 먼저 하고 샴푸를 나중에 하셨대요. 그런데 얼굴에 트러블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순서를 바꿔서 머리를 먼저 감고 그 다음에 세안하시니까 트러블이 싹 사라졌습니다. 반드시 머리를 먼저 감고 그 다음에 세안하세요. 샴푸 거품이 얼굴에 오래 닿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머리를 먼저 감으시나요? 세안을 먼저 하시나요? 이 순서만 바꿔도 피부 트러블을 막을 수 있어요.
이제 이런 잘못된 습관을 고쳤다면 머리숱을 되살리는 적극적인 생활 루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루에 단 한 번 두피 마사지를 해보세요. 지문으로 두피를 눌러주는 마사지가 혈류를 개선해서 모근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합니다. 손톱으로 긁으면 절대 안 되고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해서 마사지하셔야 해요. 저녁에 샴푸하기 전에 딱 3분만 투자하세요. 귀 뒤쪽부터 정수리 중심으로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마사지만 꾸준히 하셔도 두피가 말랑말랑해지면서 머리카락이 자랄 공간이 생깁니다. 두피 마사지 하루에 몇 분이나 하시나요? 3분이면 충분합니다. 단백질과 아연이 풍부한 식단도 중요해요. 머리카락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달걀, 견과류, 굴 같은 음식은 모발 단백질 합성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단, 아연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구리 결핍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균형 있게 드셔야 해요. 하루에 한 끼는 단백질 식품과 채소를 함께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오늘 식단에 머리 영양소가 들어있나요? 확인해 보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두피 혈관이 수축돼서 모근이 약해지거든요. 특히 수면이 부족하면 호르몬 불균형이 심해져서 탈모가 더 빨리 진행됩니다. 잠들기 30분 전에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명상을 5분만 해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하루의 긴장을 풀어주는 거예요. 요즘 잠은 편하게 주무시나요? 수면의 질이 머리숱과 직결됩니다. 샴푸 제품을 최소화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여러 가지 샴푸를 번갈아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화학 성분끼리 반응해서 오히려 두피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하나의 샴푸만 사용하시는 게 안전해요. 앞서 말씀드린 커피 샴푸와 소금 샴푸를 번갈아 쓰시면 충분합니다. 커피 샴푸로 DHT를 억제하고 소금 샴푸로 피지를 제거하는 거죠. 혹시 샴푸 여러 개를 번갈아 쓰시나요? 하나만 쓰세요. 마지막으로 로즈마리 오일로 마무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로즈마리에 들어있는 로즈마린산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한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머리가 젖은 상태에 바르면 안 되고 완전히 말린 다음에 사용하셔야 해요. 손끝에 로즈마리 오일을 5방울 정도 묻혀서 두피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향도 좋고 두피 진정 효과도 뛰어납니다. 로즈마리 향으로 두피를 진정시켜 본 적 있으신가요? 정말 효과 좋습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탈모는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내 두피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10년 뒤 머리숱을 결정하는 거예요. 머리카락이 빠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두피의 피지, 잘못된 세정 방법, 그리고 스트레스. 이 세 가지가 탈모의 주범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잘못된 습관들 기억나시나요?
머리카락만 감고 두피는 제대로 안 씻는 습관, 빗질 없이 바로 감는 습관, 피지를 방치하는 습관, 오일을 무시하는 습관, 세안 순서를 잘못하는 습관. 이 습관들을 그대로 두면 탈모는 계속 진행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돈 한 푼 안 드는 습관 교정만으로 충분합니다. 커피 한 스푼, 소금 한 줌, 그리고 10분의 두피 관리. 이 세 가지면 머리숱은 충분히 지킬 수 있어요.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두피에 피지가 쌓이고 염증이 생기고 혈류가 막히면서 모근이 약해집니다. 머리카락은 점점 가늘어지고 결국엔 빠지기 시작하죠. 3개월만 방치해도 되돌리기 어려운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두피가 깨끗해지고 혈류가 개선되고 모근이 튼튼해집니다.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빠지는 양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아침에 베개 위에 머리카락이 수북하게 쌓이는 일도 사라집니다. 김성호 67세님처럼 한 달 만에 변화를 느끼실 수도 있고 박은하 70세님처럼 빗질 습관 하나로 탈모를 절반으로 줄이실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오늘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바로 오늘 밤 머리를 감기 전에 두피 마사지 3분만 실천해 보세요. 지문으로 귀 뒤쪽부터 정수리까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눌러주는 겁니다. 이 작은 변화가 머리카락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엔 샴푸하기 전에 마른 상태에서 빗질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머리끝부터 천천히 빗으면서 엉킨 부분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탈모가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소금 샴푸로 두피 스케일링을 하시고 주 3회는 커피 샴푸로 DHT를 억제하세요. 샴푸 1에 고운 소금 1, 샴푸 1에 블랙커피 1스푼. 이 비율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명상 5분. 깊게 호흡하면서 하루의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 호르몬 균형이 맞춰지고 탈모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식단도 신경 쓰세요. 하루 한 끼는 달걀, 견과류, 굴 같은 단백질 식품과 채소를 함께 드시는 겁니다. 머리카락은 단백질로 만들어지니까 영양 공급이 필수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늘어진 머리카락을 다시 굵게 만드는 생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마사지를 하고 어떤 제품을 써야 하는지 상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머리숱을 지켜주시고 요즘 머리 빠짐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꼭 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두피 건강이 10년 뒤 머리숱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